조성식 TV 채널을 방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오늘은 박진선 시인의 시 희망의 봄을 소개합니다. 희망찬 봄 향기 가득한 그 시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. 희망의 봄, 박진선. 언제나 꿈꾸는 봄, 마음의 희망이라. 새싹 돋는 봄, 어린 시절 자라면서도 지금도 꾸어보는 희망의 봄. 사시절 언제나 내 마음에 흐르고 있어. 봄 들판 부푼 꿈처럼 초록빛보다 더 푸르게 춤추는 파도처럼 가슴에 출렁거려 희망의 봄이어라. 멈추지 않는 샘터여, 찬란한 태양이여, 빛나는 희망, 푸른 창공 날아오르는 새처럼 언제나 비상하리. 환희여, 생명이여, 꿈이여, 희망의 봄이여.